수학하 자기주도 학습 십구 일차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리함수 y는 루트 a 괄호하고 x 마이너스 p 플러스 q 혹은 y는 ax 플러스 b 플러스 c의 그래프. 자, 요 식을 먼저 한번 보면 우리가 y는 루트 에이엑스의 그래프가 있을 때, 자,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식이, 자, x 대신에 x 마이너스 p를 집어넣겠죠. y축 방향의 평행이동은 뒤에 그대로 붙여주겠죠. 그럼 요 식이 나오죠. 그러니까 평행이동한 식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 원래 얘의 출발점은 영 콤마 영인데 p, q만큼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출발점이 p, q로 바뀌겠죠. 자, 우리가 어떻게 찾아낼 수 있느냐? 루트 안이 영이 되게 하는 x 값이 출발점의 x좌표고요. 뒤에 상수항이 y좌표입니다. 자, 루트 안이 영이 되게 하는 x값이 출발점의 x좌표, 상수항이 y좌표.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얘를 이제 분배 법칙을 했을 때 y는 루트 ax 마이너스 ap 플러스 q의 형태가 되죠. 이런 형태가 된다는 겁니다. 이런 형태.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게 똑같다는 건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우리가 만약에 어, 얘한테서 출발점을 찾을 때 루트 안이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찾아야 되니까 분모가 x계수, 분자는 상수항 요거, 부호는 반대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출발점에 x좌표가 나온다라는 거죠. 어쨌든 평행이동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문제로 넘어가서 유형 팔 번에 사십삼 번 문제입니다. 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을 때 그래프의 식을 구하시오. 자, y는 루트 이. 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이면 x 대신에 x 플러스 일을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y축 방향으로 이만큼이면 뒤에 상수항을 더해주시면 되죠. 자, 사십구 번에 자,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했습니다. 그러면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고 y 대신에 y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거나 아니면 뒤에 붙여주겠죠. y는 마이너스 루트, 자, x 대신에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아, 마이너스가 있네요. 자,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인데 삼만큼 더 갔으니까 다시 삼.
그러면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육 플러스 육이죠. 최종적으로 자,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육입니다. 자, 유형 구 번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시오. 오십 번 문제입니다. 자, 그래프를 그리라 그랬는데 일단 출발점을 확인합니다. 우리가 유리함수에서 점근선을 항상 먼저 확인하듯이, 자, 루트 안이 영이 되게 하는 x값, 바로 마이너스 이 출발점 x좌표고요. 뒤에 상수항 없죠? 이 상수항이 y좌표입니다. 그러니까 출발점이 마이너스 일 영입니다. 그래프를 그려주면 자, 마이너스 일 영 이 점이 출발점이고요. 자, 방향을 확인합시다. 자, 부호가 앞에 뭐 플러스니까 위로 가죠. x계수 부호가 플러스니까 오른쪽으로 합니다. 오른쪽 위로 이렇게 가죠. 자, x가 영일 때 뭐 확인해 주시면, 그러니까 y축과의 교점 정도 확인해 주시면 x에 영을 대입하게 되면 y는 루트 영 플러스 일이니까 일이 됩니다. 이 점이 일인 거죠. 요런 그래프가 되고, 자, 그러면 정의역과 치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의역은 자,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어느 쪽? 오른쪽에 그래프가 있으니까 x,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실수, 실수가 빠졌네요. 자, 그리고 치역은 자, 여기서부터 위쪽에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죠? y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 크거나 같은 범위 안에 있는 실수가 치역이 되겠죠. 자, 오십오 번 가겠습니다. 자, 출발점부터 확인합시다. 자, 루트 안이 영이 되게 하는 x값. 자, 앞에 계수랑 상관없이 얘가 영 되면 되니까 바로 x가 마이너스 이. 자, 상수항 마이너스 일 있죠? 출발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그럼 그래프는 자, x가 마이너스 이고 y가 마이너스 일인 이 점에서 출발한다라는 거죠. 자, 방향은 확인하겠습니다. 앞에 마이너스입니다. 그죠? 어디로? 아래로. 자, x 계수가 얘인데 얘가 음수입니다. 그러면 왼쪽으로 가죠. 왼쪽 아래로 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정의역과 치역을 보겠습니다. 자, 정의역은 그래프가 지금 여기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으니까 바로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범위죠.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은 실수. 자, 치역은 자, 여기서부터 아래쪽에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죠? 바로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은 실수가 바로 치역의 범위가 되겠죠. 자, 유형 십 번의 오십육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을 구분하시오. 자, 첫 번째 뭐부터 한다고요? 출발점. 자, 루트가 영이 되게 하는 x값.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이 되게 하는 x값 바로 얼마? x가 이죠. 자, 뒤에 상수항 없습니다. y는 영입니다. 그래서 출발점이 이 콤마 영입니다. 자, 그래프를 확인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래프를 이해, 함수니까 그래프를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 콤마 영. 자, 여기 이가 있다 치고 이게 출발점입니다. 그러면. 자, 부호 확인하죠. 이제 루트 앞에 플러스입니다. 위로 가고요. x계수 플러스입니다. 오른쪽 갑니다. 오른쪽 위로 이렇게 갑니다. 자, 그러면 정의역과 치역을 한번 봅시다. 자, 정의역은 자, 이에서부터 오른쪽에 그래프가 있기 때문에 x는 이보다 크거나 같은 실수가 정의역이고요. 자, 치역은 자, 영보다 위쪽에 그래프가 있기 때문에 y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실수가 정의역, 아, 치역이 됐죠. 자, 육십일 번 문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부터 찾아야 된다고요? 출발점입니다. 자, 루트 안이 영이 되게 하는 x값이 구죠. 뒤에 상수항이 삼이죠. 출발점이 구 콤마 삼입니다. 자, 출발점이 좀 독특한 위치에 있습니다. 자, 구, 여기 삼이라고 합시다.
자, 만나는 이 점이 출발점이라는 겁니다. 이 점. 자, 방향을 확인하겠습니다. 음수니까 아래로, x계수도 음수니까 왼쪽입니다. 왼쪽 아래로 가는 그래프입니다. 이런 그래프입니다. 자, 위를 지나는지 아래를 지나는지 지금 판단 안 한 겁니다. 아직. 원래 x에 영을 집어넣어서 확인해 봐야 됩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x에 영을 집어넣게 되면 y는 마이너스 루트 구 마이너스 영 플러스 삼입니다. 얘가 마이너스 삼이죠. 영이네요. 원점 지나네요. 원점. 원래는 원점을 지난다는 거. 자, 정의역. 자, 그래프가 이 점 기준으로 왼쪽에 있습니다. 그죠? 자, x는 그러면 구보다는 작거나 같은 범위의 실수가 정의역이 되죠. 자, 치역은 자, 그래프가 이 점보다 아래쪽에 있으니까 자, 여기가 삼입니다. 삼보다 아래쪽에 있다라는 거죠. y는 삼보다 작거나 같은 실수가 치역이 됩니다. 자, 무리함수의 최대 최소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무리함수도 이게 증가함수거나 감소함수입니다. 그죠? 무리함수는 그래프가 어쨌든 무조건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출발점 이런 그래프 아니면 아니면 뭐 이런 그래프 혹은 왼쪽으로 이렇게 가는 그래프 아니면 뭐 이런 그래프잖아요. 범위가 딱 주어져 있을 때 이 양쪽 끝에서의 함수 값이, 그러니까 여기 뭐 f 알파, 여기 f 베타 있으면 둘 중에 큰 값이 최대, 작은 값이 최소가 된다라는 거죠. 자, 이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도 이렇게 이렇게 범위가 있으면 여기 함수값, 여기 함수값 중에 큰 얘가 최대, 얘가 최소가 됩니다. 뭐 이렇게 있어도 똑같겠죠. 알파, 베타. 얘가 f 알파, 얘가 f 베타. 얘가 크니까 최대, 얘가 작으니까 최소입니다. 그러니까 양쪽 범위에서 무조건 최대 최소 값을 갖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유형 십일 번입니다. 자, 육십이 번이네요. 최대 최소 값을 구하시오. 자, 무리함수도 양쪽 범위에서 최대 최소가 나온다 그랬습니다. 자, 에프 마이너스 일을 막바로 구해보시면, 자, 루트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입니다. 자, 얘가 얼마죠? 일이죠. 루트를 벗고 나와도 일입니다. 마이너스 이가 되죠.
자, 에프 이를 구해보겠습니다. 자, 루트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입니다. 자, 얘가 사죠. 루트 사. 루트 사는 이로 나갑니다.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죠. 자, 얘가 더 작으니까 이게 최소가 되고요. 얘가 크니까 이게 최대가 된다는 겁니다. 자, 육십육 번 문제도 보겠습니다. 자, 범위 양쪽 끝에 값. 자, 에프 마이너스 사부터 구해보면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사 플러스 팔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곱하면 팔이 되죠. 팔 마이너스 일. 자, 얘가 십육인데 십육, 루트 십육이 사로 나갑니다. 그죠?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가 되죠. 자, 에프 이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플러스 팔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얘가 마이너스 사고 플러스 팔 해주게 되면 사가 남습니다. 자, 루트 사는 이입니다. 그죠? 근데 마이너스가 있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더 큰 값인 마이너스 삼이 최대고요. 작은 값 마이너스 오가 최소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늘 학습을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이 학습할 페이지는 팔십구에서 구십이 페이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